아니, 종교가 바뀐 게 아니라.
와! 어! 한 대! 자, 인간은 돈 천만 원이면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변하는지 지금부터 실험 카메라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천만 원! 나 격투기 선수 한번 패는 게 내가 소원이거든.
격투기 선수 옛날 스파링 할 때 해봤잖아요.
내가 처음 맞았잖아.
뭐 마, 때리기가 쉽지 않지 사실.
그러니까 그래서 좀 때려보면 안 될까?
왜?
어.
세상에 맞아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돈을 주고 내가.
뭔 돈? 내 파이터 머리가 비싼 사람인데. 몸값 비싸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한 대당 돈을 줄게.
정말.
주먹으로 때리는 거는 백만 원, 발로 까는 거는 이백만 원. 대신 하이킥. 안 돼?
아이 무슨 무슨 돈 준다고 그걸 맞아. 아이, 누가 있어 세상에. 아무리 코로나로 힘들어도 사실 이거 그걸로 좀 그렇죠.
아, 그래?
예.
아니 근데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진짜로 줄 수 있는데 일단 갖고 왔거든?
뭔데? 에이 가짜 아니에요 이거?
아니 봐봐요, 은행 써있잖아.
진짜로?
어, 봐봐 진짜로.
진짜로?
어.
오, 이거 뭐예요? 준다고요?
어.
어? 주먹으로 맞으면 백만 원?
어, 주먹이 백만 원, 하이킥이 이백만 원.
근데 발 다섯 대.
아니, 그치, 하이킥은 다섯 대지.
어, 발 다섯 대. 그걸로 진짜 끝? 진짜로?
야, 야, 와.
왜? 왜? 아니 다섯 대 맞을 수 있지 왜 뭐 어려워? 아 왜? 아 왜?
형아, 이번 주 일요일 날 시간 되냐?
일요일 날요? 뭔 일 있으세요?
어, 그 저기 건달 행사인데 좀 부탁해가지고. 안 돼?
아, 건달 행사요?
어.
아, 제가 이번 주 일요일 날 약속이 있어가지고.
아, 그래?
예, 중요한 약속이에요.
행사비가 좀 센데.
아, 쎄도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중요한 약속 때문에.
천만 원인데?
아, 그래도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
예, 너무 중요해서.
어.
제가 이번 주 일요일 날 제가 집에 예?
아니, 행사비 갖고 왔거든, 미리. 선입금 해준다 그래서 갖고 왔어.
천만 원이요?
어, 맞잖아.
어? 그럼 정장 입으면 되겠습니까? 정장, 저, 제가 그날 정장 입으면 되겠습니까?
아, 예, 정장 입고 가야지.
깔끔한 스타일로. 베이지 수트. 아, 진짜로 정장 입고 갈 수 있어요.
정장 입어야지.
정장 입으면 되겠습니까? 다 취소. 예약 다 취소. 정장 입으면 되겠습니까? 어, 진짜요? 어? 진짜요? 가져가요?
형님, 그 싸대기 한 대 때릴 때마다 제가 백만 원 드리면 몇 대까지 맞으실 수 있어요?
싸대기?
예.
야, 씨, 아무리 근다고 내가 동생한테 돈 때문에 싸대기를 맞겠냐?
한 대당 백만 원.
아이, 됐어. 안 해, 안 해. 싫어. 뭔 또 돈, 돈을 만져, 씨.
아, 여기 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여기 네, 여기 한번 보시고.
아이고. 뭔, 돈, 뭔.
네.
<laughs> 이거 진짜 돈이야?
아, 진짜 돈이에요.
진짜?
여기 은행 써 있잖아요.
우와! 한 대당 백만 열 대는, 야. 와, 그러면은 너무 세게 때리지는 말고 천천히 때리는 걸로. <laughs> 와, 이게, 아, 이게 돈이 보이니까 생각이 바뀌는데 너무 세지 않게 천천히 약하게 좀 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자, 여기 약하게.
태양아, 알바 할래?
응? 알바?
어, 시급 많이 줄게.
뭐 네가 네가 준다고?
어, 그 내 노예 해주면 시급 백만 원. 노예, 내 노예.
뭔 소리야 이 새끼가 뭐 노예?
대신 나한테 형님이라고 불러야 되고 내가 시키는 거 다 해야 된다. 대신 시급 백만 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 돌았나 이 새끼가. 무슨 노예 무슨
아니 진짜로 시급 백만 원 주면 된다 이거 대신.
아이 뭐, 뭐 농담도 아니고 무슨 말 같지도 않은 형님 무슨 형님?
<laughs> 참나 진짜. 뭘 농담은 뭔 농담. 내가 진짜 이거 돈 찾아왔는데. 봐봐라.
어?
시급 백만 원 노예하면 형님이라고 부르면 되고. 그건 뭐 어렵다고 그 뭐. 응?
어? 진짜
진짜 돈이지. 여기 도장 찍혀있고 신한은행 써있다 이거.
진짜네.
응.
뭐 아까 뭐, 뭐라고?
형님이라고 부르고 노예처럼 <laughs> 내가 시키.
아 형님 님자까지 꼭 붙여야 되나?
어. 붙여야지. 그 시급 백만 원인데 그러면.
아 진짜 찾아놨네.
음.
그럼 뭘, 뭘, 뭐 시키려고?
<laughs> 아, 형님이라고 불러야지. <laughs> 형님이라고 열 시간만 하면 되네 정도는.
열 시간
<laughs>
형님 아
아, 너무 어색하네. <laughs> 야, 형한테 내가 형님 소리를 다 들어보네. 와.
뭐, 뭐 하면 되지 형님?
반말하면 안 되지, 존댓말.
아, 나 존댓말 아, 이거 할 때까지만 그러면 이렇게 하면 그게 연기라고.
아, 아.
아, 그럼 뭐 하면 됩니까 형님? 형님 뭐 하면 됩니까 형님?
영진아, 저기 그 절에 가가지고 템플 스테이 하는 그런 컨텐츠를 좀 찍고 싶은데, 어, 너 같이 가서 좀 찍을 수 있냐?
네. 네. 절에요? 근데 저희 교회 다녀가지고 절은 조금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그래? 아, 나도 알고 있는데 그래도 그 뭐 색다른 경험이 될 것 같아갖고.
네.
뭐 내가 그런 개그도 했었잖아. 막 가톨릭 대학 불교학과 뭐 요셉 스님 그런 거, 그런 코믹 요소도 좀 넣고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절 가면 재밌을 것 같았고 그래서 좀 안 되겠나?
네. 네. 음. 근데 제가 교회 다니기 절에 가는 건 조금,
그래. 하루에 그럼 내가 한 백만 원씩 내가 챙겨줄 수 있을 것 같거든.
아, 근데 아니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뭔가 절에 가면은 조금 그래요 이게 뭔가.
응. 아, 그래.
예.
음, 내가 어쨌든 돈 찾아오긴 했는데 봐봐 한번.
가는 게 뭐 나쁜 건 아닌데
일단 받고 어? 한번 세봐봐. 이 정도만 갔다 오면 될 것 같은데.
가서 절은 안 해도 되죠.
아, 절은 안 해도 되지. 그냥 절에 가서 그냥.
그 장소만 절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장소만 절이고 뭐 그냥 경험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만 잠만 자면 되는 거죠.
아, 잠도 자고 뭐.
거기 그 뭐 부처님 절하고 이, 이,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럼 이거 주는 거잖아요. 이거.
야.
장난 아닌데요? 이거 진짜 진짜 천만 원이에요?
야, 종교가 바뀌네.
네. 아니 종교가 바뀐 게 아니라 잠만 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뭐 거기서 난 나는 할렐루야, 예?
아, 잠만 자는 거지. 어, 그래.
신앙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아우, 내가 지금 팔이 너무 지금 뼈가지고 지금 아파 죽겠거든. 아, 씻어야 되는데 씻지도 못하고, 나 좀 좀 샤워 좀 시켜주면 안 되냐? 음, 비누칠 좀 해가지고. 아, 팔이 아파 죽겠어.
그냥 호스로 찬물 뿌리고 그런 거 말하는
아, 비누칠까지 좀.
비누칠이요.
어.
형님 보고 제가
어. 안 돼?
그 좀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 뭔가 같은 이제 남성이고 한데 앞으로 보면은
아, 팔이 아파가지고. 안 되나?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선배님, 예, 다음에 뵙기도 좀 어색할 것 같고 약간
아, 그래. 그러면 내가 미안하니까 그 저기 수고비를 좀 줄게. 위에 씻겨주면 한 백만 원 주고, 위, 밑에까지 다 씻겨주면 내가 구백만 원 해서 줄게, 돈을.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손을 좀 굉장히 예,
내가 돈을 안 줄까봐 그러지? 내가 찾아왔어. 나 하려고. 아, 나 팔이 아프지. 빨리 가서.
지금 바로 가실까요?
<laughs> 야, 목욕탕을
저 되게 잘
목욕탕에서 한번 창피하고 집에서 해야지.
어, 지금 더 좋습니다. 바로 갈까요?
아,
예, 바로 갈게요. 이걸로 샤워 좀 두고 사오겠습니다.
안 된다며. 야, 나 좀 때려줄 수 있냐?
예. 제가 선배, 아예 어떻게 때려요, 저 저는.
어. 아씨, 한 대당 백만 원씩 줄게. 때리면.
아이, 저는 억만금을 줘도 선배님 못 때립니다.
지랄하고 있네.
저, 아, 저 진짜 저는 저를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아이씨. 백만 원.
한 대에 백만?
한 대.
아, 저 뭘 때려요, 저는.
진짜로?
예, 저는 저는 못 때려요.
야, 참나 진짜.
저는 돈을 뭐 제가 맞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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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진짜? 와, 이거 와, 한 대, 한 대?
어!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자, 한 대, 두 대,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 천, 아홉, 어, 아홉 대 남은 거죠? 아홉. 아, 저 일단 이거 한 번 대.
야, 야, 어떻게 바로 때.
아.
오이가 그렇게 싫어?
저 오이 냄새만 맡아도 너무 싫어요.
그래?
예. 어, 어 듣기만 해도 너무 싫어. 어, 예.
듣기만 해도 싫다고?
상상해가요. 그 냄새가.
내가 저기 오이 한 개 먹을 때마다 백만 원씩 줄게. 그럼 몇 개 먹을 수 있어?
네. 저는 억만금을 줘도 못 먹습니다, 진짜로.
진짜로?
아, 못 먹어요. 어, 향만 맡아도 죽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싫어?
예, 너무 싫어요. 아, 저 무조건 뭐 먹을 때마다 오이 다 빼먹고 먹어요. 못 먹겠어요.
그건 아는데 내가 그래서 줄라고 갖고 왔거든. 오이 먹으면 줄라고. 봐봐.
예?
봐봐. 현금으로 갖고 왔어.
이게 한 개당 백만 원인가요?
어.
네, 혹시 저 갈아 먹으면 가능할까요?
어, 갈아 먹어도 돼.
이렇게 한 번에 갈아서. 어, 정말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